안나님이 질문한 그 만 두 살 아이, 아이한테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건 환경이라서 일시적인 치료 환경 가지고 만 두 살 아이는 온전히 치유하기 어렵다. 아이한테 가장 중요한 그 핵심 환경을 변화시키는데, 즉 부모라고 하는 그 환경을 변화시키는데 같이 그것까지 겸행해야 온전히 아이가 치유된다. 이렇게 이제 안내를 해줬는데, 질문이 또 연이어서 환경이 일차적으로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성인의 경우 의사표현이 자유롭지 않는 환경이라면 그 환경일에서 벗어나야 치료 효과를 볼 수 있나요? 둘 중에 하나죠. 그 환경에서 벗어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그 사람이 유아기 엄마로부터 정신적으로 분리 독립하지 못해서 스스로 온전히 자기가 원하는 환경을 선택해서 거기에 혼자 독립을 할 수 있는, 또는 마음에 드는 대상하고 독립을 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아직 형성되지 않은 경우가 대다수이기 때문에, 또는 뭐 결혼을 했어도 정신적으로는 엄마로부터 분리 독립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죠. 환경이 안 좋은 환경이라면 그 환경을 벗어나던가 아니면 그 환경을 바꾸던가, 둘 중에 하나예요. 치료사의 입장에서 봐도 그렇고 내담자 입장에서 봐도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환경을 벗어나게 하는 과정, 그 힘을 키워주는 과정이 치료 과정이고, 상담사로서. 그리고 환경을 바꿔준다. 환경을 바꿔준다. 바꿀 수 있는 힘은 없는 건데 바꿀 수 있게 도움을 준다. 정신분석요법이라기보다는 그 현실요법에 가깝네. 현실적으로 너무 열악한 환경일 경우에 그 환경을 온전히 갖춰지게끔 도움 주는 그런 현실요법적 접근도 필요할 때가 있죠. 상담치료 효과는 일차적으로 오디푸스 기로의 정신 발달을 이루지 못한 채 오디푸스 이전 시기에 정신이 고착된 대상의 경우 최초 환경을 계속 투사해서 이후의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또는 최초 대상이 또는 어떤 배우자가 그 대상을 놓아주지 않는 거죠. 어떤 강한 기운으로. 그럴 때 그, 그분한테 가장 중요한 그 대상, 그게 이제 환경이죠. 어떻게 보면. 그, 그 대상을 변화시키던가 그 환경을 바꾸던가. 그렇지 않고 일주일에 두 번으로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거는 뭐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성인이라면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겠죠. 최소한 한 사, 오 년 이상은 걸릴 거예요. 오케이? 성에 대한 질문입니다. 남편이 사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관계에 전혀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이거 지루에 해당되는군요. 어, 지루는 성환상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는 어, 그런 경우에 이제 지루가 되는데, 어, 배우자한테 성환상이 작동이 돼야지 흥분이 돼가지고 이제 사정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 배우자가 이제 성환상 대상으로 안 느껴질 때, 어, 이제 그런 현상이에요. 스킨십도 싫어하고, 네, 같은 침대에서 잠자는 것도 꺼려한다. 두 가지 맥락에서 볼 수 있는데, 프로이드적 맥락에서 보면 성환상이 작동되는 대상이 아닐 경우에 이런 반응이 일어나고, 그건 이제 그 상대방이 오디푸스기에 도달한 인격이 아닌 가능성도 꽤 높은 거예요. 그 배우자가. 오디푸스기에 도달했으면 성환상을 이제 그 가지게 되거든요. 근데 주로 이제 자기적 단계에 그 고착되어 있는 비율이 높을 때, 어, 그럴 때는 성이 자기 생명 에너지를 침범하거나 손상시키는 너무 강한 자극으로 느껴질 수도 있고, 그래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성자극적으로 안 가려고 드는 성향이 좀 꽤 일어나죠. 함께 취미 생활을 하는 것도 이제 거절을 하고, 그렇다고 저를 싫어하는 것 같지는 않아서 부부싸움도 해보고 대화도 나누어 보고 치료도 권해봤지만 전혀 해결 의지가 없습니다. 치료도 권해봤는데 해결 의지가 없다. 어, 대단히 막힌 느낌이 드네. 어, 가령 상담의 효과라고 하는 거는 절반은 자발성에서 일어나는 거거든. 자기가 원해야지 되는 거예요. 뭐 부모가 원해서, 또 형제가 원해서, 배우자가 원해서, 이래서 오는 상담 효과는 그렇게 예후가 좋지 않죠. 어, 그래서 전혀 해결 의지가 없다. 오케이. 자, 좀 더 봅시다. 이제 거절하는 남편에게 애교라도 부리는 날에는 무한할 정도로 <laughs> 짜증을 냅니다. <laughs> 이런 유형의 남편을 어떻게 대하는 것이 좋을까요? 저는 자기의 상처도 받는 듯하고요. 어, 어, 그렇지. 질문하시는 분이 자기의 상처를 받겠죠. 욕구 불만으로 우울함과 분노도 느껴집니다. 어, 뭐야? 성이 어떤 사람한테, 원래 성이라는 게 좀 강한 자극이잖아요. 음. 남자든 여자든 성관계하거나 성접촉하는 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남자든 여자든.
그거는 성이 강한 자극인데 그 사람의 정신에 민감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강한 자극이 들어오면은 이게 부담스러운 자극으로 작동이 돼요. 근데 보통 이제 오디푸스기에 진입한 과정을 어느 정도 통과한 사람들, 자아가 어느 정도 에고 스트렝스가 있는 사람들한테는 성이 강하지만 흥분스러운 자극으로, 에고가 자아가 감당할 수 있는 흥분스러운 자극으로 하기 때문에 성적 긴장을 축적했다가 배출하는데 아주 쾌락을 느끼죠. 그래서 성적 긴장이 높아지거나 성적 자극이 되게 그 사람한테 좋은 자극으로, 어떤 쾌락을 증대시키는 자극으로 느껴지지만, 에고 스트렝스의 어떤 부분이 약하거나 에고 바운더리의 어떤 부분이 좀 약할 경우에, 또 이성애적인 그 리비도 발달이 덜 돼서 어 자기의 단계에 고착된 비율이 높을 때, 리비도가 그럴 때는 성자극이 불편한 자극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남자든 여자든. 그래서 성적 이 성기 결합을 할 때 이 느낌이, 여자 같은 경우는 이제 뭔가 이렇게 위험한 무엇에 어떤 침범당하는 느낌 있었고 불편해갖고 성을 못 누려요. 남자도 자기 어떤 그 강한 자극이 자기한테 뭔가 내 생명에 어떤 손상을 줄지 모른다라고 하는 그런 불편감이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그게 이제 성을 이렇게 멀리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이게 이제 리비도 발달, 이제 초기 발달의 문제고, 또 에고의 발달에 있어서 민감한 부분이 계속 있는 거예요. 자기를 이렇게 경직되게 방어하는. 또 성에 대해서 이게 그 오리진을 찾아보면 엄마 관계, 그 남편분의 엄마 관계가 좋으면서 어떤 뭔가 이렇게 구멍난 균열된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 성적 결합과 연관해서 어떤 뭔가 이렇게 부정적인 환상도 이렇게 일어나고, 뭐 어떤 불안도 이렇게 일어나고, 좀 심하면 어떤 걸 자기 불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성 접촉할 때 뭔가 이렇게 자기 불안이 일어나요. 되게 원초적인 불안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종합이 돼서 일어나는 현상같이 느껴지네. 이렇게 표현을 아주 되게 선명하게 잘해주셔서. 어. 사정이 잘 안 되고 지루하고 이런 것들이 지금 아까 설명한 그 범주에 다 들어가는 것들이에요. 스킨십을 싫어한다고 하는 것도 이거 뭐 초기 엄마 관계에 있어서 뭔가 이름 붙여지지 않는 어, 의식의 영역에서 추방된 어, 뭔가가 있는 거예요. 어, 성기 부분에 감각이 없다. 어, 그럼에도 스스로 발기가 되니 정상이라고 풋풋해하기도 한다. 음, 발기가 된다는 건 되게 다행스러운 건데 그거는. 근데 감각이 없다. 이런 분은 보통 분은 그렇게 뭐 추천을 이렇게 하지 않는데 정신분석적 접근보다 어, 이분한테는 내면의 이제 무의식을 대면해서 그거를 대결하고 그 소화해 가는 과정에 이 초기 불안 부분이 이렇게 걸려 있어서 당장 내키지 않을 가능성이 되게 높으니까 이런 부분은 그냥 보통 분들이 이렇게 하는 그런 그 의사한테 가서 성치료를 한번 경험하는 것도 부담 없고 어, 괜찮을 수 있어요. 그 의사의 어떤 그 말은 부담을 주진 않거든요. 정신분석 무의식 대결하는 게 부담스러운 거지. 근데 중요한 건 질문을 하신 분이 저 상태가 오래 가면은 존중받지 못한다는 느낌도 들고 여성으로서 또는 이성으로서 또는 한 인간으로서 또 그 본능이 어느 한도 이상으로 계속 해소가 안 되면은 그것 상당히 또 후유증이 있어요. 나이가 어 사십 후반, 그 심리적 원인은 아까 내가 좀 얘기했듯이 스킨십 싫어하는 건 첫 일 년 엄마 관계에서 어떤 어떤 어 좋았다가 갑작스럽게 뭔가 이렇게 끊겨진 부분, 해리된 부분이 있, 있을 가능성도 높고, 또 엄마 자체가 초기에 과연 얼마나 남편의 어머니가 얼마나 편안하게 스킨십을 해줬는가, 거기에 뭔가 센 자극을 받았을 가능성도 있고 여러 변수는 되게 많아요. 발기는 되는데 감각이 없다? 저긴 대단히 이제 주목해야 될 무의식의 어떤 부분이 있는데, 어, 발기를 했는데 감각이 있으면은 죄책감을 느낄 수 있어서 죄책감을 안 느끼려고 감각을 마비시킬 수도 있어요. 그거는 역으로 금지된 대상에 대한 금지된 성환상이 내면에서 작동되고 있을 가능성도 있고, 자연스러운 감각을 마비시킨 건 금지된 환상이 있을 때 저런 증상이 일어나요. 자, 사실 남편은 늘 자기가 정상이며 제가 밝히는 것처럼 주장해서 남편이 변하기를 기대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뒷담화라도 하니 속이 시원하네. <laughs> 그러니까 돌멩이님은 뭔가 이렇게 여성분들 사이에 편안하게 성과 연관돼서 이렇게 소통을 하면은 대단히 순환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정신분석 꿈에서 해주면은 절반 이상의 분들이 다 이제 성 문제에 다 걸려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집단에서 표현해갖고 해소해서 진짜 그 누구한테도 표현 못하고 가족한테도 표현 못한 그런 거를 여기서 풀었다 뭐 이런 그 이게 정신분석적 꿈에서 그 클래스에 집단으로 참여해서 그거를 이제 소통하는 그런 경험을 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아니면은 그 지역사회에 가서 어떤 집단 속에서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경험을 하시면 그게 내면에 쌓였던 불편을 이게 비워내는 역할을 하고 거기다 되게 운이 좋게 그거를 이제 공명, 공감해주는 좋은 대상을 만나면 더 이게 소화를 해내서 혼자 이렇게 부담으로 지는 그 상황에서 되게 많이 이제 부담이 덜어낼 수 있어요. 어. 지금의 현실책은 일단 이게 여러 가지 있지만 일단 요 정도. 남편분도 안타깝고 다 안타깝네.